안녕하세요, 하루예요. 오늘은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블루베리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해요. 신이 내린 열매라 불리는 블루베리는 귀엽게 생긴 모습에 비해 우리 몸에 주는 장점이 매우 많은데요. 블루베리의 장점을 세 가지로 정리해서 설명해드릴게요. 첫째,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안토시아닌은 우리 눈 속의 로놉신이라는 색소를 활성시켜 눈 건강과 시력을 개선하고 백내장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노화를 방지합니다. 대표적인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여 노화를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건강을 유지시킵니다. 셋째, 블루베리는 낮은 혈당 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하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혈액 내의 엘디엘 수치를 낮추고 인슐린 수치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루베리를 당뇨 환자들이나 다이어트 간식으로 추천드리고 싶은데 어떠세요? 그럼 오늘도 건강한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